아으! 화장실 좀요. 왔다 갔다 운영 어떻게 하냐고? 그냥 먹고 아무렇게나 해. 그냥 이득이니까. 별 생각 없이 해. 연승 연패 집착하지 마. 그냥 왔다 갔다 운영의 정석이잖아. 재즈 한 잔 들으면서 차 한 잔 마셔주면서 이겨도 좋아 져도 좋아. 원래는 카카오페이 죽어도 안 붙였잖아. 팔협지가 그죠? 오연패 해야 된다고. 근데 그런 거 없이도 그냥 그냥 카카오페이 붙였잖아. 일단은. 어제 붙여도 오연패. 오히려 좋잖아. 그죠? 오연패는 이제 삼 원. 음, 왔다 갔다는 이 원. 오연패는 삼 원. 그러니까 져도 좋고 이겨도 좋고 퐁당해도 좋고 그냥 다 좋아. 어, 그죠? 음. 요즘에 기원자는 카르마보다도 오히려 소라카를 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이에요. 빠르게 reroll 타이밍을 땡겨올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불 리시탈 이펙트가 이쁨. 일단 보는 맛이 있어. 그죠? 대천사를 하나 쓰고 쓰죠. 네. 불은 소라카가 좋다고 하더라고. 음. 아니, 그냥 뭐 다 좋은데 딜러한테 딱 이렇게 조합을 예쁘게 짤 수 있어서 소라카가 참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요 조합에서. 음. 어우, 가지 뽑기 너무 매력적이다. 그죠? 음. 보성여권 솔캐리에서는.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오, 뭐야 이거.
난 자비로운 편이죠. 난 자비로운 편이죠. 타고난 글쎄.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좀 아쉽네요. 그죠? 많이 돌렸는데 앞라인이 안 붙었어. 그죠? 나이스. 힐 너무 좋고 조금 더 깊게 치는 것도 괜찮을지도. 오! 까지갑옷 있어야 된다고. 음. 나이스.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나이스. 좋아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는 퐁당을 집착할 필요가 없어. 피관리랑. 그죠? 파렵지처럼만 딱 운영을 해. 어, 모르겠으면. 니코가 복원 받는다고? 받으라 해. 니코도 받고 싶겠지. 그죠? 음.
시험해보러 왔다.
거인 학살을 해도 되고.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쉔 이성
여기까지입니다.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뗐다. 좆됐다. 피오라 이성 미친놈. 소라카 삼성으로 응수했어야 되는데. 이길만 했는데 쏘삼이면. 불똥별이거든요 이거.
여기까지입니다.
니코 일 잘해 너? 해고야 이 새끼야. 쉔 너 일 잘해? 지금은 너밖에 없어. 솔직히 말할게. 사기원자를 받는 쉔 솔직히 너밖에 없어. 삼수리 벌써부터 맞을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 사수야. 파열처럼 때릴 생각을 해. 황금알 먹고 그죠? 얘 때문에 까시가고 필수인데 이제. 총검류가 사실 더 좋긴 했는데 그죠? 템은 나오는 대로 뭐 예쁘게. 와씨 불똥별 지린다. <laughs> 불똥별 지리지? 어. <laughs> 이길 생각하잖아 팔십칠은.
형편없나요?
어 불똥별 지렸다 그죠? 어 불똥별 진짜 좋죠. 불일 때 소라카 리롤덱이 특히 좋습니다. 확실히 소라카한테 힘을 더 실어주기 때문에. 음. 가시가오까지. 근데 장인한테 유독 R이 잘 뜨는데 비결이라도 있냐고? R을 잃었으니까 R 하나 불쌍해서 주는 거 아니냐. 어. 넌 R이 저기 저거잖아. 있잖아. 파렵진 저번에 하나 잃었잖아. 그러니까 하나 더 줘야지. 그게 맞지. 아 좀 아쉽네 이거. 불똥별 나이스. 깔끔했죠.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어이 무슨 한 방에 죽어. 음. 태불망이 필요가 없다고. 가시갑옷이나 구원 줘. 가시갑옷도 안 주고 구원도 안 주면 슈발 파렵지랑 뭐 하자는 거야.
구원이 좋다. 구원이나 가시갑옷 뜨는 걸로 가려고 했습니다. 음. 벌써 깠네 황금알.
한판 붙어보죠.
지금 타릭을 안 써. 아, 타릭을 얘가 쓰네. 뭐 그냥 편하게. 아, 남들은 불편하겠는데? 나만 편한데 그죠? 어. 갑자기 유교색까지. 어. 도장 크산테 이성 나오면 해도 되고 그죠? 확실히 이 사람도 보면은 파렵지랑 덱이 겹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카르마 덱. 파렵지 한수 위죠. 그러니까 지금 라운드는 황금알을 까서 이긴 것 같거든요, 구도 자체가. 근데 이걸 이번 라운드를 빼더라도 이 사람이 체력이 이십이고 저는 황금알도 안 쓰고 있었는데 체력이 육십이였잖아. 이십이랑 육십이의 차이야. 모르겠다고? 나가 너 같은 애들 설명할 줄 필요가 없어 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laughs> 그죠? 아, 죄송합니다. 수준이 높은 강의에는 그죠? 어, 수준을 맞춰와야지. 음. 설명을 따로 할 수 없다. 음. 모르면 공부하세요. 음. 그거 하나하나 다 맞춰줄 수 없어. 예, 갈리오랑 라이즈랑 바꿔주면 좋겠죠. 버프 힐 있으니까. 프렐요드 공어? 어, 딩거스의 구인수도 괜찮겠다. 막각 하나 챙겨줄 수 있어서 그죠? 그냥 이 조합의 구 레벨에 딩거가 제일 깔끔할 것 같네요. 카사딘 삼성을 찍든 크산테 이성을 찍든 도장이야 그죠? 어, 이 덱은 사미라 같은 덱은 탱커가 많아야 유리한 덱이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질 수 있겠다. 별똥별이 조금 보다 빠르게 떨어졌으면 이겼는데 한 턴 더 째는 게, 어 뭐야, 좆됐다. 캐릭터 없어졌는데. 잠깐만, 에반데.
원인이
야, 도장 못 빼주잖아 이러면.
아직 깨닫지 못했음.
야! 야! 도장 도둑 새끼. 스테라 가자 일단은.
빌지워터여, 왕이 귀환했다.
카사디엔 삼성 찍어야 돼 반드시. 카사디엔
적들을 가까이,
일단 잠글게요. 카사딘 삼성 찍어야 된다 반드시.
더 가까이.
카사딘 삼성 찍어야 되고 준코의 도움을 팔까? 근데 뽀삐도 이성 찍어야 되니까 그죠? 어 갑자기 슈발 살아났네. 아 스테락 줘가지고 도장 못 주니까 갑자기 살아났어 이 새끼. 그죠? 찬도장도 옮겨줄 수 있었는데 그죠? 어 닐라 삼성은 찍어야지 제가 데이터를 볼 수 있죠. 근데 거울은 좀 많이 아프네. 음. 모루 저거 좋아요 진짜.
좀 무례한 거 아니냐고? 아, 그건 세상을 구할 일이지.
아이씨. 아니 이거 배치를 못 바꿔. 아니 배치를 못 바꾸는데. 딩거 자리 없거든요. 그냥 갱플랭크 일성 씁시다. 아니면 쌍라이즈 쓰던가. 아, 아 미치겠네 이거. 미치겠어요 미치겠어. 딩거 쓸 돈이 없어. 타릭 삼성도 봐야 되고 카사딘 이거 빨리 블랙홀에서 꺼내줘야 돼. 삼성 찍어서. 어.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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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으씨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어떡하냐. 카사딘 진짜 공허의 생물체답다. 공허로 다시 가버렸어. 찬이온일 때 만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좀. 카사딘 타릭. 가각보다는 소자의 맹세가 좋아 보이네. 잠깐만. 아 이거 졌네. 질 뻔했는데 이겼네. 얘 때문에. 죽어 빨리. 야 비켜 버러지들아. 나이스. 씨발! 아니 뭐야 이거. 킹과 발키리 슈발. 아니 까마귀 날리고 와가지고 와 미치겠네 이거.
빌지워터여, 왕이 귀환했다.
오.
아예 공어. 씨발 이거 뺄 수가 없어. 배치가 고정이야. 아으 이거 진짜 미치겠어. 팔 치겠어. 아이 저 새끼 저거 실록도 저거 있어가지고 산테시랑 거의 탱커고 이긴 것 같긴 한데, 근데 존냐가 있다는 점. 근데 어쩔 건데 이게 팔 텐데. 제가 일부러 찍어보라고 했죠. 데이터 쌓는다고. 아니 저 새끼 때문에 배치를 못 받고 중간 크산테도 쓸 때도 있는데 그죠? 중태도. 아이고 이 새끼 갑자기 살아나. 파렵지 좆같이 하고 템도 안 들고 와. 이제는 좆됐네. 공허 속 템트리까지. 이 새끼 그냥 배치도 못 바꾸게 하고 템도 안 해줘. 어. 그래도 이겼죠? 음, 템도 안 써 저 새끼는. 아 까비 까망이 클러치 한 번 더 보고 싶었는데 그죠? 팔다 갔다 운영법 지렸죠? 음. 도적의 장갑은 십 세야. <laughs> 템도 안 보여줘. 이거는 롤치의 지지에서 확인하라는데. 어 라이엇에서는 안 된대. 아 어떤 새끼가 삼십삼 초 전에 해가지고 그거 안 되잖아. 아으 슈발. 아 세트 에반데 씨.
난 자비로운 편이지.
그냥 전쟁기계 이거 없이 해야 되나? 팔 치겠는데. 전쟁 타곤. 일단 어 팔게요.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타곤은 좋아 항상. 근데 전쟁이 안 좋아 솔직히 좀. 어 나중에 그냥 아트박스 하나 전쟁기계 <laughs> 그렇게 될 것 같네요. 빌드업 꼬라지를 보니까. 어 불소 진짜 개맛있잖아 그죠? 불소 맛있어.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아니 이번 판 불소 아니야. 박스. 살수는 아니고 흡세랑 의지거든. 후전드 가겠습니다.
아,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
복원 보따리상 쓰자. 갱플랭크까지 쓰니까. 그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얘는 뭐 증강체를 썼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사학살자의 삼 대 마시아 사타고니 이사수 갱 아트박스 캐리 이 전쟁기기까지 들어간다는 점. 저는 구 레벨의 모든 증강체를 씁니다. 구 레벨 전까지 파렵지가 덱을 맞추기 전까지 저를 죽일 수 있어야 됩니다. 거인의 결의도 좋을 것 같고 복원 정손의 갱플 랭크 엄청 좋죠. 그죠? 요새는 진짜 아니고 대장간 갑시다. 자, 죽트록스로 죽을 때까지, 그죠? 예. 죽저의 거결 십사 기 콤보입니다. 지금 니코의 저거 봐봐, 버티는 유지력 지금 또라이급이잖아. 이게 일단 삼 타곤이거든, 그죠? 쭉제입니다. 바렵지. 구인수 나왔고 방파자? 자, 케일에 구인수를 주고요. 고연포 구인수를 주고. 야, 이거 신념지켜 아펠리오스는 씨.
네 하늘을 밝히며
이 새끼 뭐야! 야, 슈리마 닐라는 좀 무서운데. 근데 큰일 났는데요. 슈닐은 계산 바뀐대.
전쟁 바로 그거야. 전쟁 바로 그거야. 빌지워터여, 왕이 귀환했다.
신념을 지켜.
일로 가야 되겠다. 나도 응수해야 될 것 같아. 응수하자. 이거는 응수합시다. 케일은 시너지 싸기로 쓰고요. 아트로 탱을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트를 버릴 거 생각했거든? 근데 아트로 탱을 세워야 될 것 같아. 그죠? 뽑을 게 너무 많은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거든.
신념을 지켜, 아펠리오스.
어, 밴들시티구나. 일단 죽저의 거결. 학살자는 두 개밖에 필요가 없거든. 면제도 필요 없어. 라이즈 쉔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라이즈 쉔 쓰는 게 나아. 라이즈 쉔의 어인. 그 슈리마까지 가면 어떻게 이기라고. 투구인수 씁시다. 휴, 뽑았어. 일단 뽑았어. 나도. 나 뽑았어. 피업 더 넣어줘. 어인공수. 나도 다 뽑았거든. 뽑을 거는. 이안까지 했어. 어, 세주아니까지. 어. 아니 아트 하려고 했는데 이번 판은 그냥 존나 판도라가 졸라 많은 판이어가지고 설계대로 뭐 되는 게 있겠습니까, 그죠? 그냥 사타곤에 왜 사타곤 플랜이냐, 그죠? 사타곤 아트 value 가야 돼요. 근데 아트가 이성이 나와야지 탱이 될 텐데, 그죠? 딜러는 있거든. 근데 이거 아, 아펠리오스 이성이 아, 삼성이 제일 쓰레기로 알고 있습니다. 하코 중에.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트 이성이 제일 중요해.
당신 원래 이렇게 형편없나요?
최고의 탱커. 솔직히 이렇게 빨아줬는데 나와줄만 했잖아. 최고의 탱커 찍으면은 몰라. 왜냐면 이제 피바거결 죽저에 사타곤이어가지고 전쟁기기도 갖고 있죠. 음. 그냥 일성인데도 탱킹이 좀 좋아. 그죠? 말 안 되잖아. 이거 살아난 거 봐봐. 아 잠깐만, 이걸 지는 거는 진짜 에반데? 게임 접겠습니다. 피오라 이성한테 졌는데요. 사타곤 뭘 못했는데 파렵씨가. 뭐 이제 예술의 경지였는데. 아니 내가 얘한테 지는 거면 이해를 해. 지금 턴에. 아니 지금 슈발 원딜 메타가 아니야. 어 상체 존망 게임이네 그냥. 씨. 게임 접게 만드네. 어 순수 원딜로 파렵지, 그죠? 이것도 사수한테 졌고 이것도 제이스한테 졌고, 그죠? 아니 방금은 지면 안 되는 스쿼드인데, 그죠? 허, 허망했어, 그죠?